이 좁은 문은 뭘까요? 우리가 아는 말씀이에요. 아는 내용이에요. 근데 새롭게 들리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냥 내가 신앙생활하기 힘드네, 어렵네, 그러니까 내가 좁은문 좁은 길을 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원하는데 살아지지 않아서 괴로운 거예요. 자기 부인이 되지 않는 탐욕과 욕심이 올라오고 세상의 고난과 환경에 사람들의 핍박으로 인해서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수 없는 내 이 육신의 모든 것들이 올라온, 육체의 모든 악함이 올라온 것들과 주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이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름시름 앓는다고 해서 좁은문 좁은 길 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논리를 가지고 세상에 그냥 비추어가면 세상 사람들 다 힘들어요. 그거 좁은 문 아니에요. 힘든 게 좁은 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는 내 중심이 변하는 것에, 그것에 싸우는 게 좁은 문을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합시다.